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 꽃나무가 굉장히 많은 이쁜 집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무안리입니다. 무안면 무안리인데 읍에서 한 2분 정도 거리입니다. 지금 마당을 보고 계신데 각종 조경수, 유실수, 꽃나무가 그득합니다. 마당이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인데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뒤로는 바로 저렇게 산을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뒤에 부분에 약간의 이제 그 패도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까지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마을 2차선을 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차고지 겸 창고가 있어요. 뒤쪽으로 이렇게 솥단지도 하나 걸려 있고, 뒤는 이렇게 폐도 부분을 지나면 낮은 산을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집의 왼쪽 끝부분인데요. 집 옆으로 뒤편으로 요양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주차장 부지도 넓게 좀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옆에 이렇게 텃밭을 예쁘게 마련해 놨습니다. 공간 활용을 뭐 조금 더 빈틈없이 전부 꽃나무가 가득합니다.
지금 읍내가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고요. 생활권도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집 안에는 데크를 넓게 해서 이렇게 비가림을 잘 해놨어요. 여기 집에서 나오는 문인데 텃밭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는 황토를 깔아서 맨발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황토 길을 만들어 놨네. 남향으로 저렇게 산을 바라보면서 들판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이 넓게 있고요. 거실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전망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거실 천정은 이렇게 편백나무로 해서 시원한 모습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방이 있고요. 욕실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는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구조도 시원시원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에 또 별도의 욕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집은 하나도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주인분은 오히려 관리를 <laughs> 요즘 좀 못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손댈 것 하나도 없이 깔끔한 그런 집입니다. 밖에는 정원에는 각종 꽃나무와 유실수, 조경수가 가득한 그런 집입니다.
집이 2014년도 준공했으니까 지금 10년차 정도 됐는데 굉장히 깨끗해요. 직접 보시면 더 좋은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전원생활하기 너무 좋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여기는 집 앞 데크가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넓게 돼 있는데 위에 비가림이 잘 돼 있어서 관리도 상당히 하기 좋습니다. 이 데크가 비가림이 없으면 상당히 관리하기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비가림이 잘 돼 있어요. 정말 집 너무 관리를 잘 하시고 그런 상태들이 너무 좋습니다. 모내기 처리돼서 이항기, 경운기가 많이 지나갑니다. 여기는 대지가 161평입니다. 주택은요, 경량철골조가 2014년 준공된 33평입니다. 태양광을 설치를 해서 전기를 저렇게 절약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주변 분위기가 탁 트인 시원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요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직접 현장을 한번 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안면 무안리에서 밀양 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